먼저 이십오 평형은 삼억 오천부터 삼십사 평형이 사억에서 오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한강메트로자이 현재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평형별로 보유 중이니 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한강메트로자이는 김포 도시철도 걸포 북변역이 도보권인 역세권 입지이며 버스 정류장에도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또한 향후 인천 이 호선 연장 계획 등 다양한 호재로 교통망이 더욱 개선될 예정이며 자차 이용 시 일산대교, 김포 한강로 사십팔 번 국도 등 진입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상가인 파인스타는 규모도 크고 마트, 편의점, 음식점, 카페, 스타벅스, 병원, 학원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모두 입점되어 실세권 입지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농협 하나로마트, 우리병원, 씨지브이, 홈플러스 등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상권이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내 걸포 마루공원인 소규모 공원을 비롯해 걸포 중앙공원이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김포 나진초등학교가 도보로 가깝게 위치하고 유치원도 바로 옆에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김포중, 김포여중, 금파중, 김포고 등 초중고가 인근에 위치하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한강메트로자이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